오늘은 맥추 감사 주일입니다. 맥추라고 하는 것은 이제 보리의 추수를 의미하는데요. 용어로 보면, 그 단어 자체로 보면 구약에서 온 것을 알 수 있죠. 구약의 3대 제사 중에 하나인 칠칠절 아니면 오순절 아니면 맥추절, 이게 이제 같은 절기를 의미하는데 이 절기에서 그 기원을 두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러나 왜 7월 첫 주일까요? 특별히 조금 좀 다른 해는 6월 마지막 주가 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은데 대부분 맥추절은 7월 첫 주입니다. 그러니까 상반기를 마치고 하반기가 시작되는 날 왜 맥추 감사절을 한국교회는 드릴까요? 여기는 아마도 한국의 보릿고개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 아닐까, 이렇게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예로부터 한국에는 봄철 기근이 극심했죠. 봄에 먹을 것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보리를 추수하기 전까지를 춘궁기 아니면 맥령기, 그러니까 이제 보릿고개라는 말이죠. 그렇게 불렀습니다. 그런 점에서 한 해의 절반을 새롭게 시작하려고 하는 우리에게 있어서 이 맥추감사절을 드리고 있는데, 이 맥추감사절을 어떻게 지내면 좋을까요? 당연히 첫 번째 추수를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찬양하고 경배해야 되겠고, 동시에 지나간 상반기를 돌아보면서, 지나간 삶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도움과 은혜를 찾아보며 찬양과 고백과 감사와 예물을 드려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회로 삼아야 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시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 시편은 다음과 같은 장엄한 말로 시작하지요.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낼지어다. 그의 이름의 영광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찬송할지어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의 사람들을 비롯한 세상의 모든 만물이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해야 할까요? 그 이유는 첫째, 하나님의 이름에는 그분의 전능하심, 그분의 인자하심, 그분의 신실하심이 잘 드러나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 때문입니다. 그렇게 시인은 우리로 하여금 역사의 한 지점으로 초청하지요. 5절에 상반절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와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보라. 와라.
그리고 하나님이 과거에 어떤 행동을 하셨는지 한번 보라, 이렇게 우리를 초청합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으므로 무리가 걸어서 강을 건너고 우리가 거기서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도다. 이렇게 홍해를 건넜던 이스라엘의 역사, 그리고는 그때로부터 한 40년이 지났을 때 요단강을 건너던 때를 언급합니다. 그와 같이 과거의 역사와 그 역사를 통해 드러난 하나님의 행동을 기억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의 중요함을 깨닫지 않을 수 없습니다. 몇 주 전에도 한번 설교 중에 말씀드렸는데 3기가 있다, 그런 말씀드렸잖아요. 첫 번째 기가 뭐예요? 기억. 두 번째가 기도. 세 번째가 기적. 이 세 가지는 세 쌍둥이처럼 함께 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오늘의 현실이 아무리 고통스럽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기억해내고 그 하나님에 대한 기억을 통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 마음속에 하나님의 소망을 준비하는 자들에게 기적이 베풀어 주는 것이죠. 사실 기억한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과거의 시간, 과거를 회상하는 그 정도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영어로 기억한다라고 하는 말이 remember 이렇게 돼 있어요. 우리 한국 고급 발음으로는 remember 이렇게 되겠습니다만 조금 굴려보면 remember 이렇게 이제 되는 거죠. 자, 이 단어의 모양새를 한번 보세요. 이 단어는 두 개의 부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가 re인데 다시라는 말이죠. again이라는 말입니다. 다시라는 말이 re고, 그리고 그 뒤에 따라오는 단어가 뭐죠? member. member가 뭐예요? 지체, 동료, 우리 팀 멤버, 우리 구성원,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의 예능 프로그램을 보면 이 멤버가 리멤버야 뭐 이런 말을 해요. 옛날에 있었던 가수 그룹입니까? 아니면은 예능 프로그램에 나왔던 사람들입니까? 그 사람들이 시간이 지난 다음에 이들이 다시 뭉쳤을 때 이 멤버가 리멤버야 이런 말을 하는데, 그들이 이 단어의 뜻을 충분히 이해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적절한 설명입니다. 그렇습니다. 기억한다라고 하는 것은 기억하는 세계와 오늘의 나를 연결시켜 줍니다. 우리의 머리에서 무언가를 기억해내고 또 그것이 과거이든 아니면 또 다른 존재를 기억하는 순간 그 기억이 나를 연결해 주어서 또 다른 세계로 나아가게 합니다.
그래서 행복한 시절을 기억하면 우리 아이들이 처음 걸음을 떼던 날, 우리 아이들이 처음 상장을 들고 온 날, 우리 아이들이 정말 우리 부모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고 기쁨을 주었던 날들을 떠올리게 될 때 오늘의 나도 기뻐하는 것이죠. 왜요? Remember. 그때의 일이 오늘 내 삶의 지체와 멤버가 되도록 초청하는 겁니다. 그 반대의 경우도 해당되죠. 여러분들이 부정적인 것을 기억하면, 두려운 것을 기억하면, 수치스러운 일들을 기억하면, 우울한 것들이 여러분의 마음을 차지하고 있을 때 그때의 감정이 오늘의 감정이 되도록 합니다. 그때의 감정이 마치 밀물이 몰려드는 것처럼, 쓰나미가 몰려드는 것처럼 오늘의 내 마음을 부정적으로 만들고 우울하게 만들고 두렵게 만들고 숨고 싶게 만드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시편 66편의 시인이 아주 아주 오래된 출애굽 이야기를 꺼내는 이유는 여기 있습니다. 그때의 이야기, 역사의 한 장면으로 초청하는 이유는 여기 있습니다. 기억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때 무슨 일을 하셨는지 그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기억하며 오늘의 삶에 적용해 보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에 오늘 설교를 우리 본문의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지는 않겠습니다만 이 6절이 그 앞에 나오는 문장이 전환을 이루는 그 전환구가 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6절 제가 한번 읽어보면 주어를 강조해서 제가 한번 읽어보죠. 자, 첫 문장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어요. 그렇습니다. 이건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사람이 한 일이 아니에요. 사람이 어떻게 이런 일을 하겠어요? 하나님의 행하심을 기억해냅니다. 자, 그렇게 하셨는데 누가 그 땅을 걸어갔지요? 무리가 그 땅을 걸어갔습니다. 무리가 걸어서 강을 건넜다 이렇게 말하지요. 그러면 그 일로 말미암아 누가 기뻐합니까? 맨 마지막 문장이 어떻게 되어 있죠? 우리가 거기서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도다. 그래서 6절 이하에는 이제 우리가라는 말이 나옵니다. 주어가 바뀌어요. 그 앞에서는 무리가라고 되어 있는데 이 6절 이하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행하셨는지 기억해내는 자는 그 역사의 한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자기 자신을 받아들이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17절에서 20절까지의 내용에 보면 내가 이렇게 내가 기도하는 것을 하나님이 외면하지 않으셨다라고 하는 자기 고백과 자기 간증이 나오는 것을 읽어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이것이 리멤버의 역할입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이제 절반을 달려오셨는데 6개월까지 지내시면서 여러분의 기억에는 뭐가 남아 있습니까? 섭섭한 기억들이 남아 있습니까? 여러분의 가족을 향한 실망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들이 여러분의 기억에 남아 있습니까? 제거하시길 바랍니다. 잘라내시길 바랍니다. 사람이 무엇을 행동했는지 보다 하나님이 무엇을 하셨는지를 기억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기억의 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주신 능력과 소망의 힘을 따라 살아가시는 여러분의 하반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시인은 9절에서 12절 사이에 그 당시의 일을 더 상세히 묘사합니다. 그 중에서 11절과 12절을 읽어보죠. 자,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를 끌어 그물에 걸리게 하시며 어려운 짐을 우리의 허리에 메어 두셨으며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불과 물을 통과하였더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아멘. 자, 역시 주어는 계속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행동하셨습니다. 과거를 살펴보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행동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일하셨다라는 것을 기억하게 됐습니다. 자, 여기에 그물과 짐이라는 물건이 나오죠. 그리고 머리를 타고 간다, 불과 물을 통과한다라고 하는 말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이것들은 외적인 압박을 의미할 겁니다. 외적인 압박, 밖에서 주어지는 고통과 시련을 의미할 거예요. 또한 굴욕적인 상황을 의미하겠죠. 머리를 타고 가게 한다. 아니, 사람의 머리가 중요한데 그 머리를 누가 타고 간다면, 그 머리를 누가 밟고 간다면 얼마나 굴욕적이고 치욕스러운 순간이 되겠습니까? 또한 생명을 위협하는 극한 고난을 의미하죠. 불과 물이 바로 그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런 것들은 모두 통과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이 모든 것들은 통과하는 거예요. 짐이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지게 하셔서 우리 허리에 메어 두셨어도 그거 통과하는 거예요. 불도 통과하는 거예요. 물도 통과하는 거예요. 무거운 우리의 삶을 어려움을 주는 그 그물도 통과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된 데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끌어내셨고 하나님께서 구원하셨고 하나님께서 풍부한 곳에 들어가게 하셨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 구절 전체에서 가장 중요한 문장이 있다면 저는 12절 마지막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슬라이드를 보여주시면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우리를 주저앉아 있게 하는 그 상황에서 끌어내사 우리로 하여금 너무 뜨겁고 너무나 두렵고 너무나 고통스러운 순간에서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이 말씀이 바로 오늘 시편의 핵심 구절인 것이죠. 여기 풍부한 곳이라고 하는 말이 나오는데 단순히 물질적인 그러한 풍요만을 의미하지 않을 겁니다. 고난을 통해서 얻어진 영적인 성숙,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더욱 확고해진 믿음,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더 깊이 깨닫는 신앙적 체험을 포함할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주께서 여러분을 끌어내실 것입니다. 주께서 여러분을 더 형통하고 더 온전하며 더 풍부한 곳으로 이끌어 내실 것입니다. 저는 이 시편을 읽다가 특별히 이 12절의 전환을 읽어보면서 11절과 12절을 읽어보면서 도종환님의 시 하나가 머릿속에 떠올랐습니다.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젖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젖지 않고 가는 삶이 어디 있으랴? 이 시가 떠올랐습니다. 그러고 보면 고난 없는 참 신앙은 없어 보입니다. 십자가 없이 부활을 이룰 수 없는 것처럼 때로는 젖고 때로는 무겁고 때로는 불안하고 때로는 내 감각이 다 사라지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순간이 있습니다만 그걸 통과해야 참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들을 연단하십니다. 고난에서 끌어내십니다. 그리고 풍부한 곳으로 인도하십니다. 자, 그와 같은 것을 기억할 때, 그와 같은 것이 믿겨질 때 어떻게 찬양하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감사하지 않겠습니까? 13절에서 15절 보시지요. 내가 번제물을 가지고 주의 집에 들어가서 나의 서원을 주께 갚으리니 이는 내 입술이 낸 것이요 내 환난 때에 내 입이 말한 것이니이다. 내가 숫양의 향기와 함께 살찐 것으로 주께 번제를 드리며 숫소와 염소를 드리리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이 구절에서 시인은 하나님께 드리려는 제사와 제물을 언급하고 있어요. 그 제사는 번제입니다. 번제가 뭔지는 잘 아시죠? 모든 걸 태워드리는 겁니다. 제물의 종류는 다양한데 제사의 방식은 동일합니다. 다 태우는 거예요. 화목제는 제물의 일부, 제물의 상당 부분이죠. 그걸 이제 먹습니다. 아니면 속죄제라든가 여러 제사는 제사장의 몫으로 떼는 건데 번제는 그렇지 않아요. 사람이 취하는 바가 전혀 없어요. 그냥 잿더미가 되도록 만드는 거예요. 전적인 헌신, 전적인 감사, 전적 예배를 상징하는 거죠.
그리고 번제물이 나오는데 숫양과 수소와 염소입니다. 아주 값비싼 그러한 제물들이에요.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와 같은 것들은 그가 힘들 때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드리겠다라고 작정한 서원물이라는 것이죠. 자, 다시 본문 보세요. 14절입니다. 이는 <clears throat> 이와 같은 번제물은, 이와 같은 번제의 제사는 내 입술이 낸 것이요 내 환난 때에 내 입이 말한 것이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말씀을 이해하기 그렇게 어렵잖아요. 힘들고 어려웠습니다. 하나님과 입술로 약속을 했어요. 하나님, 이때가 지나가면 우리 아이 살려주시면, 망하는 우리의 사업 이번에 부도나지 않도록 도와주신다면, 이번에 너무 큰 빚을 져서 감당할 수 없는데 그 빚을 갚게 된다면 제가 하나님께 이와 같은 제물을 드리겠습니다. 이와 같은 제사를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약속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와 같은 약속을 순수하고 온전하게 이해함으로 말미암아 자신이 힘들고 어려울 때 도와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이런 종류의 감사가 성경에 여러 차례 나옵니다. 시편 50편 한번 보시겠어요? 14절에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내 서원을 갚으며, 감사와 서원이 함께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기억이 중요합니다. 다시 강조합니다. 기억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무슨 말인가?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기억해내야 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과 한 약속을 기억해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내게 베풀어 주신 과거의 일들을 기억하며 마음의 평안을 느끼고, 아, 그때가 좋았지, 이렇게 우리 마음속에 기쁨을 누리고 안심하고 안정감을 누리는 것과 함께 우리가 하나님과 약속한 것은 없는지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맹세하고 하나님께 서원한 일이 없는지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걸 기억해내는 정도가 아니라 약속한 대로 실천하고 행동에 옮겨야 하는 것이고, 그럴 때 비로소 온전한 감사가 될 뿐만 아니라 그렇게 함으로써 더 큰 은혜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서원을 갚으라고 말하실 때 마치 빚쟁이가 그 빚을 어떻게 해서든지 받아내려고 하는 욕심 있는 사람으로 다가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미래의 더 큰 은혜가 그 서원을 갚는 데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 잘 아시죠? 기도의 어머니 아니에요? 그런데 실상 이 한나는 서원한 것을 이룬 어머니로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아들이 없었어요. 서름이 많았습니다. 자기에게 아들이 없자 사람들이 무시하고 그리고 자기가 미래에 안전하고 평안을 누리지 못하는 것에 한숨을 쉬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자, 그 아들을 드릴 뿐만 아니라 그 아이가 평생 나실인으로 입술로나 먹는 거로나 외모에 있어서나 생활에 있어서나 아니면 종교적인 행동에 있어서 흠없이 살도록 이 아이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서원을 해요. 하나님의 아들을 주셨습니다. 그리고는 사무엘을 젖떼자마자 엘리 제사장에게 데려갑니다. 그렇습니다. 10살도 아니고 20살도 아니고 내 연금 아니면 내 노후를 보장해 놓은 다음이 아니라 젖된 다음에 이제 아들 하나 얻었는데 그 아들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어떻게 보면 좀 이상할 수 있어요. 아니, 하나님이 주셨는데 하나님께 드린다니요. 근데 여러분, 조금만 생각을 해보십시오. 여러분이 하나님께 드리는 것 중에 하나님이 주지 않으신 게 있나요? 우리가 아무리 소중하고 아무리 값진 것을 드린다 할지라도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거는 기억해내면 알아요. 내 힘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찬송이 뭐예요? 은혜로 살아간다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의 공로나 우리의 노력이나 우리의 피땀 흘려서 얻은 소득으로 사는 게 아니라 주님이 주신 은혜로 산단 말이에요. 그러니 하나님께 드린다고 해서 무엇이 아깝고 무엇이 아쉬울 게 있습니까? 한나는 드려요. 젖을 떼자마자 드립니다. 또한 이 아들을 바칠 때 억지로 하지 않았어요. 그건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가 가지고 간 제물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숫소 3마리, 밀가루 한 에바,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바칩니다. 바치고 나서 아까워하잖아요. 바치고 나서 아이고 아들만 드릴 걸, 아이고 아들 대신에 소 10마리를 드릴 걸, 이러한 아쉬워하잖아요. 사무엘상 1장 마지막 구절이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께 사무엘을 드렸다라고 하는 말이 나오는데, 그러면 사무엘상 2장은 무엇인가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어요. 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한나가 기쁨으로 충만해서 이 모든 일을 이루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하며 노래하고 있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게 바로 사무엘서 1장과 2장의 내용이에요. 이게 바로 엘리 시대 계시가 막히고 하나님의 은혜가 사라지며 제사장과 예언자들이 제 멋대로 행동하는 시대가 끝나는 시작점이 됩니다.
놀라운 전환이 여기 있는 거예요. 비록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주신 것을 기억할 뿐만 아니라 내 서원을 기억함으로 말미암아 그 약속한 것을 이루는 성도의 모습을 통해 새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저 하나님 더해 주소서, 더해 주소서, 또 주세요, 또 주세요, 이렇게 무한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성도가 아니라 비록 작은 것이지만 하나의 매듭을 지음으로 말미암아 새 역사의 주인공이 되는 그 이야기가 바로 사무엘의 엄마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서원을 갚는 것은 손해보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큰 은혜로 가는 징검다리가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이 사실을 잘 모르고 살아갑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아는데도 불구하고 외면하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어떻게 행동합니까? 힘들 때는 도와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지요. 또한 하나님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이것저것 약속하고 서원합니다. 그러나 실제로 하나님이 도와주실 때는 서원한 것을 잊어버리며 하나님 앞에 인색할 때가 너무나 많고, 모든 것이 평안하고 다 잘 됐을 때는 그것을 자기의 공로로 가져오는 어처구니 없는 행동을 하고 있음을 우리 스스로 자인하게 됩니다. 그러니 어떻게 신앙이 깊어지겠습니까? 그러니 어떻게 진정한 감사를 드릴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어떻게 감사로 충만한 삶을 살겠으며 서원을 이행하는 제사 이후 찾아오는 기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하신 일을 간증할 수 있겠습니까? 이제 말씀을 맺죠. 맥추 감사절을 보내는 우리는 기억과 찬양과 서원을 이행하는 것을 통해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으며 또한 그렇게 해야 합니다. 지난 상반기 동안 겪었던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고 때로는 아프게 우리를 단련하시면서도 끝내 우리를 더 나은 곳으로 인도하시는 중이심을 믿어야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고난은 우리는 통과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지점에 하나님을 영원히 찬양하며 그분이 하신 놀라운 일들을 증언할 것입니다. 영국의 설교자 찰스 스펄전은 고난은 그리스도인의 가장 위대한 스승 중 하나이다. 하나님께서는 종종 우리를 어두운 길로 인도하시어 우리가 빛 가운데서는 결코 배우지 못할 교훈들을 배우게 하신다. 맞는 말입니다. 고난을 통해서 배우십시다. 고난과 역경을 형통과 평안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 하나님을 고백과 입술의 열매로 증거해야 하겠습니다.
지난 6개월간 쌓아놓았던 모든 부정적인 마음과 잘못된 기억과 섭섭한 모든 것, 고난과 고통에 우리가 흘렸던 모든 눈물 잠시 뒤로 놔두고 하나님 하신 일들을 기억하며 내가 하나님께 약속했던 것들을 기억해서 아름답고 존귀하고 형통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복된 맥추 감사주일을 허락하시며 저희가 주님 앞에 나와 지난 상반기 동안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찬양 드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지나간 6개월, 지나간 삶, 지나간 인생을 살펴볼 때 너무나 많은 사막과 같은 장소를 거쳐왔고 너무나 힘겨운 시절을 거쳐왔고 수많은 경제적인 어려움과 삶의 무게로 인해 지쳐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와 같은 순간에도 주님의 발자국을, 주님의 발자취를, 주님의 음성을, 주님의 손길을, 주님의 능력을 함께 보는 저희들을 아버지 하나님 참믿음 허락하여 주옵소서. 낙심하지 않도록 소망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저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인자하심을 거두지 않으시는 주님께 감사하며 저희 삶을 주님께 드리는 산 제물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제 한 해의 하반기를 시작합니다. 주님께서 앞으로도 저희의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주님의 뜻대로 저희 삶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저희 교회가, 저희 가정이, 저희 민족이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공동체가 되게 하옵시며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일터와 학업 위에, 저들의 남아있는 인생 위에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도록 성령이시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감사와 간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